배지를 만지자 미래세계로 오게 된 여자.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사람들을 보며 눈을 떼지 못하고 온갖 이동수단이 하늘로 다니고 있었죠. 그녀는 사람들을 따라 공중부양 열차역에 들어서고 열차에 타보기로 합니다. 그때 그녀가 쥔 배지에 시간이 표시되기 시작하는데 그땐 그것이 무슨 의미였는지 몰랐죠. 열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들으니 이제 도착하는 곳은 우주여행을 떠날 수 있는 곳이었고 그녀는 이들을 따라 우주여행을 가보려고 합니다. 한껏 들뜬 마음으로 그들을 따라가던 중 갑자기 물이 차오르는 것을 느끼고 배지의 시간은 10초도 안 남은 상황이었죠. 시간이 되자 현실로 돌아오고 배지는 배터리가 다 된 듯 더 이상 아무 작동도 하지 않았습니다. 배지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 인터넷을 조사해보니 누군가 배지를 수집하고 있는 것을 보고는 그곳을 찾아가게 됩니다. 하지만 가게 주인은 배지의 출처를 물으며 괴상한 무기를 꺼내드는데.